1919년에 일어난 3.13 운동 직후 특히 민족 종교 계열의 민족교육에서 주목되는 것은 청산리 대첩의 주역 북로군정서 산하의 사관연성소의 거대한 활약이다. 대종교 사종사, 백포 서희를 총재로 하는 북로군정서는 군사령부 산하에 사관연성소를 설립하였는데, 연성소장에는 김좌진, 학도대장에는 박두희, 교관에는 이장영, 이범석, 김규식, 김흥국, 최상훈 등을 두고 학생은 약 400여 명에 이르렀다.
왕청현 심리평한 태평촌이라고 하고 있습니다. 1920년대에 북로군정서 사관양성소가 있을 때 이 지역은 서대파라고 하였습니다. 지금 저희 뒤로 보는 저 산 속에 연병장이 있었고 그 앞에 막사 이렇게 해가지고 이 지역에서 사관양성소가 약 298명이 우리 독립군 투사가 여기서 양성돼 가지고 청산리 전투를 하는데 주역이 되었던 그런 지역입니다.
1920년 9월 9일 사관연성소 1기생 298명이 졸업했다. 이들 사관연성소의 졸업생들이 중심이 되어 북로군정서 산하에 교성대라는 별동 부대가 편성되는데, 나종소를 대장으로 하는 교성대는 청산리 대첩의 주력 부대로 우리 독립운동사의 거룩한 한 페이지를 장식한다. 간도 참변 후 북간도의 조선인 사회는 일시적 괴멸 상태에 이르렀고 한때나마 큰 혼란에 빠졌던 민족 종교들. 그러나 대종교, 천도교 등을 비롯한 각 민족 종교 단체의 교육 열기는 결코 식지 않았다. 민족 종교의 대일 항일 정신은 고스란히 불굴의 무장투쟁과 결합하여 광복 직전까지 독립운동사의 정신적 토대로 작용하였다. 과거를 잊은 민족에게는 미래가 존재하지 않는다. 우리의 무관심 속에서 사그라지고 있는 민족혼이 어느 날 아무런 흔적도 없이 사라질지 모른다는 사실을 우리는 꼭 기억해야 한다.
역사의 상처를 더 확대 해석하고 본보기로 삼을 때 통한의 역사를 되밟지 않는다는 것이 역사가 주는 뼈아픈 교훈이다. 3.1운동과 상해임시정부 수립운동, 교육운동과 비밀결사, 치성금을 통한 독립자금운동 등을 펼치며 끊임없는 항일 독립운동에 매진했던 민족 종교. 대한민국 독립운동사에서 가장 뛰어난 역량을 보였지만 역사의 뒤안길에 가려져 있던 민족 종교인들. 그들의 희생을 올바르게 인식하고 역사의 진실을 파헤치는 것은 비단 오늘날의 독립운동 연구자들만의 책무가 아니라 우국지사들의 피와 헌신으로 현재를 살고 있는 우리의 책무이기도 할 것이다.
이제는 우리 그분들이 우리나라의 독립을 위해서 헌신했던 그 노력과 땀에 대한 정당한 평가를 이제부터는 해야 될 것 같고.
그분들이 만약에 없었다면은 우리 독립운동 누가 했겠어요? 국가를 위해서, 나라를 되찾기 위해서 자기 온몸을 바칠 수뿐이 없었던 그런 당위성 같은 것을 이걸 우리가 잊어서는 안 된다는 것이죠.